배우 최성국 씨, 오십삼, 가 아빠가 됐다.
No, I'm not a writer.
최성국 씨의 아내가 오늘 이십삼 일 오후 다섯 시께 아들을 출산했다. 산모와 아이 모두 건강한 것으로 전해졌다. 최성국 씨는 지난해 십일월 여자친구와 일 년여의 만남 끝에 결혼식을 올렸다. 당시 신부가 스물네 살 연하라고 밝혀 관심을 모았다. 이후 티비조선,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비연예인 신부의 모습과 결혼 준비 과정 등을 공개해 눈길을 끌기도 했다. 또 지난 오월 방송을 통해 이세 소식을 전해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다. 그는 당시 한 방송에서 아내의 임신을 알게 된 후 만감이 교차했다 라며 최근 맘카페에도 가입했다. 아내와 열심히 육아 공부 중이라고 벅찬 소감을 밝히기도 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